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쿠페는 참 귀엽죠? 특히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너무나 귀엽습니다. 어, 라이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고요. 한번 표면을 조금씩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약간 스톤 자국 있고요. 여기도 약간 스톤 자국, 어, 보이시죠? 네, 이런 스톤 자국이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렇게 살짝 보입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멀리서 보면 아, 그런 자국이 전혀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휠과 사이드 미러, 그다음에 투톤 베이직과 블랙이 멋지고 귀엽고 예쁘게 만들어주네요. 이 모습들이 쿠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 뒷모습도 참 앙증맞아요. 아, 가까이 가서 한번 뒤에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브레이크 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썬팅, 어, 기포 하나 없습니다. 뭐 스톤 자국이나 이런 거 없이, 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됐습니다. 아, 보이시죠? 뒤 트렁크 공간입니다. 아, 이렇게 작은 차에 또 이렇게 뒤에 공간도 또 어느 정도 나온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앙증맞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뒷모습 어떠세요? 예쁘고 귀엽죠? 운전석 쪽 측면도, 어, 지금 깨끗합니다. 보이시죠? 네. 전체적으로 도막 수치를 확인한 결과 정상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블랙 계열이고요. 시트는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약간 좁은 듯 합니다. 하지만 뒷좌석에는 사람이 앉지 않았는지 사용감 없이 거의 신차급 가죽 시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계기판, 센터 fascia, 오디오 시스템 등 버튼들이 가지런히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에 각종 정보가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리모컨에는 크루즈, 음성인식 기능, 핸즈프리 등 다양한 기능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를 보면 미니의 아이덴티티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멋지죠? 후방 카메라, 에어컨, 기어봉 하나까지 디테일한 게 아주 멋집니다. 썬루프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을 보겠습니다. 지금 엔진 소리는 정상입니다. 엔진 상부에 오일 누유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엔진 상부에 오일이 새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알루미늄 휠, 조수석, 네, 뒷바퀴 휠입니다. 타이어 네 개가 모두 깨끗합니다. 특별히 기스가 많이 없습니다. 앞 타이어를 보겠습니다. 양쪽 모두 정상이고요. 현재 tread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뒤 타이어도 현재 tread가 많이 남아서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인트에서 어, 오일 새는 것은 지금 없습니다. 네, 금속 조인트 정상입니다. 조수석 쪽 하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인트 주변 부분 다 이상이 없습니다. 조수석도 깨끗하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미니 시승을 하면서 혹시 여러가지 단점이나 하부 소음, 또 주행 성능을 낼 때 변속 충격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버튼이 아주 멋지네요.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하겠습니다. 백십 킬로미터 올라가고 있습니다. 백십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했지만 떨림 없이 부드럽게 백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지금 육십일 킬로미터의 크루즈 기능을 작동시켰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가속 성능은 아주 좋습니다. 시승 영상 소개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미니 쿠페 삼 세대 점 오 클래식 플러스 론치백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깨끗한 외장 모습에 일부 스톤 자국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새 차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미니 쿠페 삼 세대 일 점 오 클래식 플러스 론치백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내 손안의 중고차 카핸드 대표 정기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